네, 안녕하세요. 네, 그 인생 한방님께서 이게 동생이 이제 올려줬거든요. 댓글에가 제가 댓글을 예, 지금 메모장에 옮겨왔습니다. 읽어드릴게요. 로또는 운입니다. 그리고 흐름입니다. 틀릴 때도 있고 출수할 때도 있고 맨날 첫날 출수하면 회사 그만두겠죠. 단 금주 0, 2, 6, 8 끝 예상한다고 봅니다. 흐름상 1, 3, 4 끝이 나오나 과출 몰림수로 보이고 있어 고정수는 잠시 홀드합니다. 다비드TV에 3수 고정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눈에 보이는 수는 한 수는 28입니다. 예, 이렇게 올렸습니다. 예, 뭔가 한마디 한마디 해도 좀 뭔가 의미심장한 것 같습니다. 예, 형님들, 네, 좀 기억해 봐주시고 좀 꾸준히 좀 저희, 예, 오셔가지고 꼭 1등수, 6수, 예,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정말 감사합니다. 인생 한방 동생님 감사해요. 예.